모두의 채용톡톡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네, 열정과 혁신으로 기업을 일군 총수들의 찐 성공 스토리, 차쌤이 총대맨 총수 없는 총수담아 총총총 트러스트원 컨설팅의 차재원 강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쌤, 해마다 좀 이맘때면요, 이 다음 연도의 이 트렌드가 여러 기사나 온라인상에 공유되곤 하는데요.
그렇죠.
차쌤도 이러한 내용을 좀 눈여겨보시는 편인가요?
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직장을 다닐 때부터 이런 트렌드 서적들을 좀 찾아보곤 했고, 실제로 그 저희 회사 예전에 다닐 때 인사 담당자로서 이제 초대를 했던 적도 있었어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비추어 보고 판단을 했을 때, 트렌드를 다루는 게 다음 연도에 여러 가지 뭐랄까요, 어떤 전반적인 사업의 전개가 될 수도 있고, 실제 소비자들을 만나는 데에도 관련이 있고, 개인으로 놓고 봐도 해당 트렌드가 앞으로 많은 이들에게 저변이 확대가 되면서 그냥 유행이 아니라 이건 일종의 메가 트렌드로 자리매김할 수도 있는 그런 내용들을 만나볼 수도 있고요. 실제로 이런 트렌드의 대표 주자가 이제 김난도 교수님이잖아요. 실제로 그 예전 직장에서 그 김난도 교수님을 섭외도 몇 번 했던 적도 있고 식사 자리도 직접 가져본 적도 있었거든요.
네.
이런 트렌드 하나 만드시는데도 수개월이 소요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한두 달 모여가지고 바짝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년도 거 준비 들어가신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이런 좀 오랜 기간 대비를 하고 하는 부분들이 또 인기시고, 베스트셀러잖아요. 아프니까 청춘이다.
네.
청춘이 지났는데도 아픈 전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글을 홀연히 남기시고 여전히 트렌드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
네.
연지 씨도 그런 거 좀 많이 보십니까? 어떠세요?
그럼요. 트렌드 세터죠, 저는.
<laughs> 그래요?
네.
최근에 어떤 트렌드에 혹시 주목하고 계신가요? 눈으로 제욕하고 계신 거 아니죠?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네네. 좋습니다.
<laughs> 네.
열심히 해야겠죠. 네.
네, 쌤, 아프면 환자라고 하는데요.
네네.
이번 오프닝 늘 원래는 오프닝이랑 오늘 주제가 연결고리가 있었는데 오늘은 좀 감이 안 잡히는 편입니다.
네. 네. 아닙니다. 감을 잡으셔야 됩니다. 우리는 환자가 아니니까요.
아, 뭔가요? 네.
어쨌든 이 총총총이 매번 한 분을 갖고 막 그런 뭐 인생사, 굴곡, 어떤 성공 스토리 이런 것만 마냥 들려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오늘은 하나의 키워드로 테마를 잡고 접근하는 것, 트렌드 2024의 키워드 하나인 도파민이라는 키워드로 오늘 총총총의 이야기 기업별로 소개를 좀 드려볼까 하는데요.
<laughs> 네. 그렇죠. 네.
이 도파민이라는 말 혹시 MC 연지는 들어보신 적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트렌드 세터인데 못 들어봤어요.
트렌드 세터도 못 느낄 만큼 이 단어가 어색하고 낯서실 수도 있겠군요.
<laughs> 네, 도파민이 아니고 밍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게 뭔가요?
뭔가 합성어 같지 않습니까?
네.
도파민, 우리가 아는 그 도파민, 내가 좋아하는 분야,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것과 파밍, 그러니까 무언가를 아이템을 확보하기 위해서 많이 모으고 수집하는 행위들, 이 두 가지가 합쳐진 단어를 의미하거든요.
네. 네. 네.
강한 자극의 재미를 추구하는 현상을 만든 신조어 트렌드 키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미를 추구하는 경향이라고 한다면 주로 이제 뭐 fun 마케팅, funsumer라는 이름으로 코로나 팬데믹 이전부터 많은 단어들이 있었던 것이 사실인데요.
네.
최근 들어서는 제품이나 브랜드의 재미난 경험을 추구하기 위한 여러 기업들의 마케팅적인 수단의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빙그레의 빙그레우스, 시몬스 포켓몬빵처럼 본질적인 것보다는 좀 외부적인 요인들이라든지요.
네. 네.
히트 상품인 먹태깡, 처음 들어보는데 먹태깡, 아사히 맥주도 아사히 맥주는 전부터 있었던 브랜드인데 이것이 좀 더 특정한 상황과 시점에 마시면 매우 좋다라든지 우리나라에서 직접 만든 게 뭐 다른 나라에서 만든 것보다 훨씬 더 안전하다든지 뭐 이런 식의 이슈몰이를 하면서 인기를 끌었던 부분이고요.
네.
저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빙그레우스 더마시스, 저는 사실 이걸 보면서 아, 이게 좀 장난을 치시나 싶었는데 실제로 그 빙그레우스 더마시스라는 캐릭터가 실제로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저희 또 PD님 깨알같이 CG를 준비하셨네요.
네.
실제로 이 캐릭터, 나를 정식으로 소개하지, 내 이름은 빙그레우스 더마시스.
<laughs>
바나나 맛 우유를 머리 위에 차고 붕어 싸만코를 혁대에 두르며 투게더를 손에 들고 빙그레 요플레 빵또아를 다리에 차고 끌레도르의 비비빅을 대검으로 차고 있으며 스모키 베이컨 칩으로 바지를 두르고 메로나와 꽃게랑 빙그레를 창끝에 얹은 캐릭터로 SNS상에서 아는 사람들은 확실하게 알고 있는 3년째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어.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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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지어 이 귀걸이가 지금 빙그레 그 마크 아닌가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네.
역시 대기업 재질로서 이런 것들 예리하게 파악을 하셨군요.
<laughs> 그럼요. 네. <laughs> 네.
어쨌든 여러 가지 내용들 굉장히 흥미롭게 진행되는 이런 도파밍의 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은 이 도파민이라는 트렌드 키워드를 실제로 잘 적용한 기업들과 브랜드를 만나볼 것 같은데요. 기대가 정말 됩니다.
아, 네.
첫 번째 기업부터 소개해 주실까요?
예, 말씀을 그렇게 주셨지만 첫 번째 소개할 기업은 그걸 잘 적용을 했다가 잘 결과가 좋지 못했던 회사에 대한 얘기, 이마트에 대한 사례부터 먼저 만나볼까 합니다.
네. 네. 아, 네. 네.
간단하게 이마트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요. 회사의 정보들을 이렇게 찾아보니까 놀랍게도 93년도에 1호점인 창동점이 개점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약 30여 년간 많은 고객들의 행복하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창조하는 1등 할인점으로 성장을 했던 것이죠.
네.
놀랍게도 IMF 시기가 성장기였던 특이한 이력이 있는 회사입니다. 당시 기존에 있던 까르푸나 월마트 같은 외국 할인점들이 철수를 하는 와중에 과감한 마케팅 정책이라 할 수 있는 최저가격 2배 보상 제도를 도입했던 게 특징입니다.
네.
동일 상권에서 이마트보다 더 싼 값으로 물건 판매하는 걸 영수증 지참해서 가지고 오시면 가격을 2배로 더 보상을 해드린다.
네.
뭐 이런 정책이었죠. 그 밖에도 국내 최초, 할인점 최초로 자체 식품 가공센터를 오픈을 하고 복합 식문화 리테일 매장 등을 운영하는 등 그냥 할인점 안에 뭐 푸드코트가 생기게 했던 거의 효시에 가까운 그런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밖에 이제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는 디지털 전환 시대에 맞춰서 온오프라인 완성형 ecosystem을 구축하는 DT 전략까지 꾸준한 사업들을 이어오고 있는, 하지만 성공 뒤에는 실패가 늘 도사리고 있었던 다양한 이마트의 사업들이 오늘 도파민 키워드와 관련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 여기 기억납니다. 그 일본의 유명한 잡화 매장을 벤치마킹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오픈 첫날에는 그래도 사람들이 어마어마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맞나요? 네.
이 가슴 시린 사례의 시작점은 이마트가 다양한 매장들을 오픈했지만 바로 이 삐에로 쇼핑이 지금 MC 연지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말 아주 엄청난 프로모션과 함께 시작을 했지만 좋지 않은 결말에 도달했던 것이죠.
네.
그래서 오늘 트렌드 키워드의 도파밍, 매우 도파밍했던 삐에로 쇼핑의 실패, 이거에 대해서 하나씩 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네. 실패. 네.
실제로 이 관련된 내용의 기사들을 한번 제가 출력을 해봤습니다.
네.
개장 전날인 2018년 6월 27일, 그러니까 6월 28일 날 개장을 했겠죠.
네.
코엑스의 첫 매장이 오픈을 했는데 이 회사가 일본의 돈키호테, 한 번이라도 일본 여행 갔다 오신 분들 느낌이 오실 겁니다.
네.
싼 물건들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곳으로 유명한 돈키호테를 벤치마킹한 것으로 알려진 매장입니다. 지금 CG에 깨알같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삐에로 쇼핑, 정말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런 게 들어오니까 일본 여행을 안 해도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할 정도로 나왔는데 또 저희 자극적으로 저희 PD님이 폐점 안내문을 클로즈업을 하네요.
네. 네.
제작진의 의도지 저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laughs> 그렇죠. 네. 네.
구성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laughs> 네.
저랑은 아무런 관련이 없는 CG 사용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어쨌든 만물상 개념, 재미있는 상품, 미친 가격을 포함해서 오픈 기념으로 3만 원 이상 구매한 분한테 캐릭터 쇼퍼백 1만 개를 증정했고요.
네.
여기 말하는 캐릭터는 취업준비생 마이클, 래퍼 지망생 잭손, 반려고슴도치 빅토리아, 신혼비상 에로호, 삐에로 행성에서 온 외계 생명체 에로오. 전체적으로 제가 봤을 때 B급의 느낌이 물씬 묻어나고 회사 측도 이것을 부정하지 않은, 결국 이러한 시도들이 1호점, 2호점, 동대문 두타, 3호점, 논현점, 이마트 의왕점 내에 오픈, 가산 디지털 역점의 W몰 지하 1층에 입점, 명동에도 명동점 1층에서 4층 오픈, 진짜 팬데믹 이전까지 활발하게 매장을 펼쳐왔다라는 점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주로 이런 제품들은 중소기업 협력사, 동대문, 일반 대리점, 재래시장, 온라인몰 등 다양한 곳에 재고 떨이 상품이나 유통기한 임박 상품, 부도가 나왔고 처리가 곤란한 제품들을 염가에 들여와서 제품을 판매하는 정말 박리다매의 끝, 하지만 즐겁고 펀한 접근으로 들어왔다는 게 특징이고요.
아. 네.
흥미로운 사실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여기 직원들도 물건이 어디 있는지 모르는 판이다, 다이소보다 더했다라는 의견들이 있고, 대구점의 경우는 직원 등짝 유니폼에 물건 어디 있는지 묻지 마세요, 저희도 몰라요라는 말을 적었다고 합니다.
네. 어머.
해서 쇼핑을 하러 왔다기보다는 정말 여기가 뭐 하는 데인가 레알 궁금해서 들렸다는 사람들이 많고요. BGM으로 삐에로는 우리를 보고 웃지, 김완선 누님의 노래인데 이 노래가 계속 나와서 좀 지루한 거 아니냐, 이런 의견까지 나왔다고 하는 깨알 같은, 누가 봐도 사업보다는 도파민에 입각한 사업 전략이 아닌가 싶을 정도의 삐에로 쇼핑이었습니다.
아. 네, 근데 도파밍의 실패 사례로 지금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그렇죠.
첫날에 그렇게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몰렸다고 하는데 왜 실패를 한 건가요?
지금까지의 느낌을 보셨을 때 합리적인 소비자고 대기업 재질인 우리
네.
네.
MC 연지께서 보셨을 때 과연 여기서 물건을 구매해야 할까라는 의문 한 번쯤 가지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네.
지금까지 제 얘기 들었을 때.
약간 조금 과하지 않았나.
아, 과했다.
네.
그 과하다 아니다의 경계가 어떤 걸까요? 네.
왜냐면 노래 반복 재생 같은 경우에서도 너무 그냥 그 삐에로 하나 그 단어에 꽂혀서 한 거잖아요.
네. 네네. 아하.
근데 사실 쇼핑을 하려면 시간 가는 줄을 몰라야 되거든요.
네.
근데 그 노래가 반복 재생되다 보면 아, 이게 3분, 6분.
네. 아, 카운트가 되는 거죠?
<laughs> 네.
약간 모래시계 마냥, 그렇죠? 다시 뒤집어야 될 것 같고.
네. 네. 그리고 시간이 지루하게 되면 제가 나가고 싶어지죠.
아하, 그렇군요. 그리고 약간 그 저렴하지만 합리적인 소비를 지향하시는 20대 초반의 소비자시니까 정확하게 아시겠죠?
네. 그렇죠. 네. 그럼요.
아, 이런 부분들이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네.
실제로 재미만을 추구하는 fun 마케팅에 기반했던 이런 도파민한 사업은 좋지 않은 결말에 이르게 됩니다.
네.
일단 여러 가지 요인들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한 번 방문했던 분들의 후기가 경험이 되면서 바이럴이 되고 이어지면 좋은데 한 번만 방문하고 사라지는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최초에 흥미롭게 방문을 했는데 좀 너무 물건이 많고 정신이 없고 이거 어디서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하다가 아, 한번 경험했으니까 이제 다시 경험할 이유가 없겠다 하고 다시는 방문을 하지 않는 분들이 속속들이 생겼던 것이죠.
네. 네. 네.
그런 점에서 저는 한 4번 정도 방문을 했기 때문에 나름 열심히 구매를 했던 고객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코엑스에 이게 진짜 자리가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 영풍 문구가 있던 자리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 자리에서 물건을 길을 잃었던 적도 있었고 굉장히 그 남자 혼자 가기 굉장히 당황스럽거든요.
<laughs> 네.
민망했던 기억들 이런 것들이 있었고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소비 심리가 급격히 위축되고 오프라인에서 경험을 할 수 없는 환경들이 펼쳐지면서 전반적인 사업이 위축되고 축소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흐름으로 전개가 되었습니다.
아. 네. 아, 그런데 쌤, 여기 특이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홍보하기에는 굉장히 좋았을 것 같거든요. 대대적인 홍보가 이루어졌던 걸로 실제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나요? 네.
실제로 보면 이마트 내에서 쌍끌이 프로모션을 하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요. 매장 자체가 단독적으로 홍보가 어렵다 보니까 결국 이 안에서 펀한 요소들을 통해 일본의 성공 사례들이 좀 오랜 기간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 돈키호테 브랜드도 인기를 받았던 것을 착안을 해서 웬만하면 우리가 좀 초기 투자한 시간과 어떤 비용적인 요소들을 고려했을 때 한번 적극적으로 고민을 해보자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네.
기존에 있던 계열사들의 우수한 인력분들도 대거 삐에로쇼핑 TF에 참여를 한 것으로 귀납적인 접근이고 참여했던 분의 이야기를 빌려서 말씀을 드리자면 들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회사 내부적인 인력적인 충원이나 뭐 다양한 마케팅들 그리고 뭐 할인 프로모션이라든지 할인된 거에 또 할인이 진행이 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이어졌지만 폐업 처리가 되면서 높은 가격대의 할인율이 적용되는 쓸쓸한 결말에 이르게 되는 이마트에게는 너무나 속상하고 응원하는 제 입장에서도 조금은 안타까웠던 사업 실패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좋은 사업 방향이 있었지만 실패한 사례가 있었군요.
네.
근데 이 삐에로 쇼핑 실패 사례와 관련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만한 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찍이 이 이마트의 정용진 부회장은 그 유통 부문에서 나름의 합리적인 시각과 사업 추진을 하는 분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네.
실제로 이 삐에로 쇼핑을 추진할 때 기사에 따르면 모두가 온라인으로 쇼핑을 하게 되는 이 시대에 오프라인 매장으로 즐거움과 재미를 차별화되게 가져간다면 구매로 연결되는 소비 성과로 이어지게 될 것이다.
음. 네.
결국 재미와 즐거움 때문에 방문을 할 수 있게끔은 유도했지만 그게 경쟁력 있는 사업과 사업에 파생된 제품들의 구매로 연결되지 못했다는 점, 도파민의 1차원적인 부분에는 집착을 했지만 2차, 3차로 파생이 되는 데 있어서 회사 안팎의 여러 가지 제약 요인과 위험 요소들 때문에 안타깝게 사업을 접어야만 했던 아쉬운 사례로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럼 이 아쉬운 사례에 이어서 이번엔 좀 도파민 예시를 잘 보여주고 있는 기업도 만나봐야겠죠. 두 번째 기업 만나볼까요?
예, 두 번째 기업은 GS 리테일입니다.
네.
GS 리테일은 뭐 기업 설명을 굳이 길게 하지 않더라도 대한민국의 대표 편의점 브랜드로 알려져 있는데요.
음. 네.
GS 리테일 하면은 뭐 매출의 GS 리테일, 뭐 점포수의 뭐 CU, 뭐 이런 식으로 특정한 기준점을 놓고 봤을 땐 1위 편의점 CVS 업체입니다.
음. 음.
대부분 프랜차이즈업을 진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편의점 업계의 특성상 가맹점주를 유치하는 것 또한 중요하지만 직영점에 대한 투자를 많이 아낌없이 하는 그런 대표적인 곳들로 알려져 있고요.
네. 음. 네.
채용에 있어서도 많은 분들에게 스펙이라든지 자격 등의 제한을 좀 두지 않는 편이라 구직자분들에도 인기가 많은 그런 회사입니다.
음. 네.
친숙한 브랜드이기도 하고요.
네.
GS 리테일의 GS25와 관련한 도파민 사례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네. 네, GS 리테일이 쌤 말씀대로 정말 친숙한 브랜드인데요. 어떤 제품이 이 기획 출시에서 도파민 키워드와 관련이 있었는지 궁금한데요.
예, GS25의 PB 브랜드 넷플릭스 팝콘과 공화춘 네배짜장, 이거를 두 번째 도파민의 성공 사례로 꼽고 싶습니다.
네. 어. 네.
실제로 제가 지지난달인가 제 눈을 의심했던 제품 사례가 있었는데요.
<laughs> 네.
흔히 먹을 수 있는 도시락 라면인데 한 용기 안에 무려 4인분, 지금 화면에도 나와 있네요.
네. 네.
4인분의 그 내용이 들어가는 것, 굉장히 놀라운 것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니까요.
그래서 이걸 혼자서 다 먹으라고 라는 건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SNS에 이것을 구매해보고 흡입했던 후기들을 올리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고, 그것의 인기를 이어서 공간춘, 공화춘 브랜드의 서브 브랜드로 공간춘 등이 만들어지면서 이게 단순히 기존의 프라이빗 브랜드인 PB 제품뿐만 아니라 이것을 확장해서 fun한 요소들, 그리고 이걸 구매했다라는 행위와 구매 후기가 바이럴이 되게끔 하는 도파민의 한 예로 볼 수 있는 어떤 제품 기획의 사례여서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저도 한동안 SNS상에서 저 그 큰 도시락의 사진을 되게 많이 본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근데 GS 리테일, 이건 어떻게 이런 제품을 좀 제조하고 기획할 생각을 했을까요?
일단은 이런 제품들이 기본적으로 마진이 많이 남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자체적으로 기존에 있던 제조사 제품을 떼어와서 일부 판매액을 남기는 구조보단 자체적인 제작을 통해 남길 수 있는 구조들 일정 부분 될 수가 있겠고요.
네. 음. 네.
제조회사들의 마케팅을 조금은 저렴한 비용으로 고효율을 낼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이런 PB 브랜드의 협력을 하는 콜라보 회사들의 브랜드를 들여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는 요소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콜라보 방식의 제품들의 경우는 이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네. 네.
단순히 그냥 아, 이거 콜라보 했기 때문에 인기예요 라기보다는 고객들의 소비의 어떤 관념조차도 체인지해 줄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담을 수가 있는데요.
네. 어.
이를테면 뭐 기존의 뭐 특정한 originality가 있는 제품들, 뭐 초콜릿 제품, 유제품 제품들은 당연히 이러한 제형, 이러한 색깔, 뭐 주류인 맥주도 그렇습니다.
네.
뭐 말표 맥주 같은 것들이 타 뭐 CU라든지 여러 브랜드들에서 인기를 끌었던 이유들 중에 하나도 특정한 제품이 아, 이럴 때에도 이렇게 콜라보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발상의 전환을 이끌어냈던 것입니다.
네. 음. 음.
실제로 팝콘류도 특정한 OTT 브랜드인 넷땡릭스와 연계가 되면서 이거는 영화관 가서 팝콘을 먹어야 되는데 아, OTT 브랜드를 소비하는 과정에서도 팝콘을 흡입할 수 있겠구나라는 쪽으로 아이디어가 확대해서 볼 수도 있는 여지가 있는 것이겠죠.
음. 네. 어. 네.
따라서 이런 부분들을 고려한다면 단순히 마진이 많이 남는다 뿐만 아니라 또 제품 퀄리티도 많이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네. 어.
가격이 이제 판매 단가가 높으면 높을수록 남는 마진 또한 많아지기 때문에 단순히 싼 값에 먹는 PB가 아니라 제값을 낼 수 있는 가격 경쟁력, 그리고 콜라보를 통해 고객층들의 구매하는 과정에서 새롭게 관점을 가지게끔 해준다는 점에서 두 가지 측면의 의미가 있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음. 네, 흥미로우면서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쌤, 이런 콜라보 제품들이요, 오랜 기간 좀 사랑을 받기보다는 이렇게 한 시즌에 한때 유행 정도로만 잠깐 이렇게 인기를 끌다가 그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점에서 좀 GS25의 그 PB 제품들은 오랜 기간 사랑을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예, 확실히 이제 이런 거죠.
네.
유명하니까 구매해보자까지도 고려하는 제품 기획과 마케팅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측면을 조금은 적극적으로, 물론 저의 주관적인 관점이지만 해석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기존에 이런 식의 마케팅을 할 때는 기존 제품의 번들로 끼워 넣기로 뭐 특정한 캐릭터라든지 상품의 어떤 뭐 캐리커처 등이 담긴 무슨 뭐 키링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형태들의 번들 정도로만 치부됐던 것이라면 이것을 아예 제품 내에 인입해서 제품의 디자인이라든지 제형 자체를 바꿔버리는 특징들, 안에 제품에 들어가는 디자인도 일부 수정을 하는 등 이게 먹는 제품으로 시작을 해서 앞으로는 편의점 내에서 구매할 수 있는 다양한 형태의 제품들로 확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실제로 제품을 구매하는데 특정한 인기 브랜드로 뭐 손톱깎이가 나오지 말란 법은 없는 것이니까요.
그쵸.
갈수록 필요하지 않은데도 구매를 해야만 하는 쪽으로 편의점 사업의 상품 기획들이 이어지고 있는 측면에서 우리가 좀 주목해 볼 부분들이 있는 것이고요.
음. 네.
확실히 기업과 CEO들의 이런 마인드들이 단순히 그냥 고객들에게 그냥 저희가 이런 거 이번에 새로 출시했어요.
음.
많이 구매해 주세요.
네.
이러고 끝내는 게 아니라 조금씩 주입을 시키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이거 구매를 이렇게 해보는 거다.
네.
점점 특이하고 fun하고 아, 이런 브랜드 요즘 핫하대 하는 것들은 GS25 가서 한번 구매해보자.
음. 음.
물론 그게 하루아침에 바뀌어지는 것은 아니겠지만 이런 PB가 제품이 등장한 지 한 14년, 15년 정도 됐거든요.
네. 네.
초기에 그런 도시락 제품들이 뭐 혜자스럽다라든지 막 이런 유행어를 만들었던 단순한 1차원적인 식품, 도시락 이런 단순한 세부 카테고리뿐만 아니라 전 브랜드들, 전 여러 제품군들 카테고리 전역에 걸쳐서 이러한 콜라보 기반의 도파밍한 PB 제품들이 많이 양성될수록 많은 소비자들, 특히 나이대가 어린 분들의 소비자들이 편의점을 접근하는 태도, 관점 또한 다르게 비춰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여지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어. 네. 그럼 앞으로도 이런 상황이 계속 같은 방향으로 진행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쌤은 이번 GS25 PB 제품을 통해서 어떤 점을 전달해주고 싶으셨나요?
개인적으로 하나와 의미 있는 거 하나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방송 마치고 GS25를 한번 가봐야겠다.
네.
뭐가 또 나올까?
<laughs>
또 우유가 뭐가 또 바뀐 게 있나? 뭐 이렇게 보는 개인적인 생각도 하게 되고요.
네. 네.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그간의 브랜드들이 제품 자체의 경쟁력 또한 중요하지만 소비자들이 제품을 구매하고 구매까지 이어지는 그 여정까지 고려를 해야만 궁극적으로 높은 매출과 안정적인 상품의 경쟁력이 함께 따라올 수 있다는 사실을 좀 느끼게 되었습니다.
음. 네. 음.
여러분도 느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네. 저는 쌤이 만약에 이 편의점 회사에 PB 제품이나 신상을 론칭할 수 있는 사람의 기회를 준다면 어떤 제품을 론칭하고 싶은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그 일본 여행을 과거에 다녀왔던 기억을 더듬어 보면 일본 편의점에서 힌트를 좀 얻는 경우들이 간혹 있잖아요.
네. 네. 아.
최근 들어서 대부분 이제 편의점에도 복합기라든지 뭐 복사기기 출력하는 것들이 있긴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인생 네컷 같은 부스가 있는 편의점을 가본 적이 있거든요.
어.
저는 하진 않겠지만 사진 찍는 것에 영역에 경계가 없다면 그런 것들도 한번 설치해 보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네. 어.
아니면은 뭐 직접 그 셀프로 음료를 만드는 어떤 부스들이 있는 것도 기억을 하거든요.
네. 네.
그런 존이 만들어지면 직영점 내에서 한번 소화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약간 솜사탕 만들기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MC 연지도 그런 거 좋아하시나요?
아우, 귀찮아요.
편의점에서 누가 해주길 바래야죠, 그죠?
<laughs> 네.
저희 PD님이 도와주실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요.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되다니.
그렇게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진 않네요. 네.
일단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편의점을 해보는 건 아니니까요.
알겠습니다.
전 지금 방송에 집중하고 있다 보니 내용이 좀 아쉬웠네요.
네. 아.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러스트 컨설팅의 차재원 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